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론 DeSantis, 론 DeSantis, Why Ron DeSantis is struggling? 뉴욕타임스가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강성 진보 언론이죠. 뉴욕타임스는 오십육 년 이후 공화당 대선 후보를 한 번도 지지한 적 없는 아주 어, 강성 진보 언론인데 론 DeSantis 지지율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가? 이대로면 트럼프가 이길 것 같아요. 그죠? 당내 경선. 어차피 토론도 참석하지 않겠다고 그랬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저라도 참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굳건하게 지금 지지율 다져 놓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론 드산티스한테 기대할 만한 거는 이천이십팔 년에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천이십팔 년에 훌륭한 후보다. 그리고 트럼프를 좀 더 강한 대선 후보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론 드산티스 같은 그런 인물이 이렇게 어느 정도 당내 경쟁을 해야지 예, 더 강한 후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트럼프가. 뭐 일부에서는 트럼프 드산티스 카드가 무적의 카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무적의 카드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과연 애리조나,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미시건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자꾸 이런 주들을 언급하는 거 피하거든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주들에서 승패가 갈릴 거기 때문에 거기를 어떻게 이기느냐. 예? 민주당 진영에서 어쨌든 선거법 다 바꾸지 않았습니까? 코로나십구 팬데믹 빌미로. 그 이후로 다시 예전처럼 안 돌렸거든요. 선거일에만 투표한다. 이렇게 안 돌려놨단 말이에요. 주요 주들이. 그럼 우편 투표, 우편 투표 수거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럼 우편 투표 수거를 과연 공화당이 민주당보다 더 많이 할 수가 있나? 그게 이제 관건이라는 거죠. 애리조나, 위스콘신, 미시건 이런 주에서. 이천십육 년 때 트럼프가 이제 그 주들을 고스란히 이긴 거 아닙니까? 물론 뭐 팍스뉴스하고 공화당 그런 기득권, 라, 폴 라이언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드산티스를 당연히 더 원하죠. 트럼프보다. 왜냐하면 이제 개인적인 악감정이 이제 서로 생겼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것도 사실입니다. 론 드산티스보다는 당연히 트럼프가 더 아웃사이더죠. 이제 트럼프는 이번에 승리를 한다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승리한다면은 과연 내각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 첫 번째 임기 때 실, 실수가 너무 많았잖아요. 그렇죠? 저는 마이클 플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그 다시 한번 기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트럼프가. 그러니까 당내 결속. 그리고 트럼프 임기 때뿐만 아니라 트럼프 임기를 더 넘어서서도 예, 단단한 그런 당을 만들기 위해서는 트럼프가 두 번째 임기 때는 첫 번째 임기하고와는 그 차별화가 돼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임기 때처럼 하면은 정말 이제 죽도 밥도 안 돼요. 물론 국내 정책, 외교 정책 다 잘하긴 했지만은 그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특검한테 조사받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진영 사람들을 좀 이렇게 단단하게 뭉치게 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제 최선의 카드는 트럼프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론 드산티스가 이천이십팔 년에 받아서 계속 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정부 들어서서 많은 사람이 이렇게 깨닫고 있죠. 아, 트럼프가 정말 잘 국정 운영을 했구나 하고 그렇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정말 이렇게 그 정치인으로서 그 정책을 이끄는 건 정말 빼어나고, 물론 뭐 이제 그 밖에서 이렇게 다른 후보들하고 싸우고 측근들하고도 싸우고 이런 모습은 어떤 분들은 그런 걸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싫어해요. 기득권 진영일수록 싫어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에너지 낭비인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결국에는 재미는 있어도 그날 그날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 뉴스거리가 될, 되고 뭐 얘기거리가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이 어젠다를 펼쳐나가는 데는 장애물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바로 그런 점에서 이제 드산티스가 낫다, 이제 일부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드산티스는 나이가 젊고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에서 이제 트럼프가 일단 앞서가죠. 경험 사 년 동안 대통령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트럼프로서는 좋은 스파링 파트너가 필요해요. 당내 경선에서. 그래서 뭐 론 드산티스 출마할 거라고 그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둘끼리 이렇게 어, 정정당당하게 경쟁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물론 이렇게 누가 물어봤어요. 드산티스냐 그럼 트럼프냐? 둘 중에 누구냐? 예, 트럼프가 낫죠, 솔직히. 하지만 드산티스도 어, 굉장히 그 미국을 위해 소중한 그런 중요한 정치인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플로리다에서 굉장히 정책을 잘 펼쳤어요. 물론 론 드산티스도 알려진 바와 달리 디즈니한테 혜택 많이 줬습니다. 예, 이걸 수알마미 후보가 지적하고 나섰죠. 그리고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 잘한 것도 사실이지만 결국에는 트럼프가 먼저 이렇게 팬데믹 때 너무 규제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트럼프가 먼저 했거든요. 그걸 따라서 한 거 아니냐, 론 드산티스가 이제 그렇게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금 보수 논객들은 드산티스가 어, 트럼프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정치를 잘 하고 있지만 플로리다에서 트럼프 그리고 론 드산티스, 론 드산티스 어차피 트럼프는 들어, 들어가도 사 년만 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론 드산티스가 들어가면은 뭐 정말 이제 잘 국정 운영을 한다면은 팔 년, 그러면은 십이 년을 이렇게 공화당이 장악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망가진 미국의 그런 모습을 일으켜 세울 뿐만 아니라 더 강한 미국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다 이게 후보가 아무리 훌륭해도, 후보가 아무리 훌륭해도 경합주를 이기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이뤄낼 수 없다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민주당이 가장 중요시하는 트랜스젠더 어젠다, 어젠다.
엘지비티큐 플러스 뿐만 아니라 이제 트랜스젠더. 그러니까 T가 트랜스젠더인데 지금 사실상 트랜스젠더 movement를 가장 중요시하고 있어요. 엘지비티큐보단. 그러니까 엘지비큐보단. 할리우드에서도 어, 본격적으로 push에 나섰습니다. drag queen 움직임에 대해서. 이게 특히 어린이들 앞에서 이렇게 strip show하고 이런 거를 원하잖아요. 민주당원이 다, 원, 다 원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당 차원에서 이런 것에 대해서 반발을 안 하고 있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적극 지지하는 그런 부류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예인들이 있는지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있어요. 찰리 세론, 샬리 세론이죠. 샬리 세론. 남아공 출신. 아카데미 여우주연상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다음은 멜리사 머카티, 어, 코미디언이죠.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이 사람들이 반대해도 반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 때문에. 알리 왕 얼마 전에 그 비프 출연했죠. 어, 말레이시아 여성으로 알고 있습니다. 애덤 램버트, 게이 그 싱어죠. 그리고 퀸하고 같이 이렇게 공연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고, 에이미 슈머 코미디언입니다. 그 stand-up 코미디언. 예, 강성진보 진영이고, 제시 아이젠버그는 어, 저 사람이죠. 그 소셜 네트워크. 데이비드 핀처 감독이 만든 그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 스토리 영화입니다. 레슬리 존스 흑인 코미디언이죠. 마거릿 초, 여러분 잘 아시죠? 한인 코미디언. 양성애자로 알고 있어요. 마거릿 초. 온몸에 이제 문신해가지고 한번 그 윌셔 아로마, 아, 어떤 어떤 스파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스파에서 쫓겨난 적이 또 있었습니다. 과거에. 엘리자베스 뱅크는 뭐 대놓고 트럼프를 비판하는 그런 어, 배우고 어떤 그 호스트 진행하면서 트럼프 그 출마 장면을 좀 이렇게 비꼬았었죠. 뭐 켈리 오스본은 이제 오지 오스본 딸, 뭐 이런 인물들이에요. 휘트니 커밍스는 이제 그 스탠드업 코미디언. 세라 실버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께서 근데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이런, 이 사람들 영화는 내가 보지 말아야겠다. 이 사람 드라마는 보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결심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께서 스스로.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어젠다 push하는 연예인들 거는 보고 돈 주고 보고 보기 싫더라고요. 왠지. 그러니까 남자인데 이렇게 어, 여자라고 생각하는 그런 drag queen들 행사가 그렇게 좋으면 자기네들끼리 그냥 자기네들끼리만 그렇게 좋아하라고 하자. 네? 좋아하면 되는 거지 강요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브라이트바트에서 나온 건데 이제 트럼프가 굳히게 들어갔어요. Majority of Republicans say Trump the strongest candidate for twenty twenty-four. 기득권, mainstream 미디어 그리고 mainstream 주류 mainstream 언론들, 팍스뉴스 같은 데서는 별로 안 좋아하겠죠. 공화당원 대다수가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대선 후보로 트럼프가 가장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Mainstream big tech가 아무리 싫어해도 트럼프 지지 기반 흔들 수가 없어요.
저는 트럼프 인기, 지지율 의심하지 않아요. 항상 저는 이제 불안한 게 경합주, 특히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미시건, 조지아, 애리조나 이 주들이, 이 다섯 개 주 특히 항상 걱정이 됩니다. 특히 이제 도시로 치면은 피닉스, 애리조나 주에 있죠. 그리고 디트로이트, 미시건 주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펜실베니아 이런 도시들이 이제 선거 장난질이 있다 이런 비판이 개 꾸준히 나왔어요. 이거는 옛날 수십 년, 한 이십 년 전부터 뭐 필라델피아 한 타운에서는 오바마한테 몰표 나오고 밋 롬니 이천십이 년 때 선거예요. 밋 롬니한테는 한 표도 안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코노미스트, 어, 이거 역시 이제 진보 언론인데 이코노미스트 유거브가 이제 여론조사했는데 오십사 퍼센트 공화당원이 트럼프가 가장 강하다 이렇게 응답을 한 거예요. 이건 메인스트림 미디어에 속지 않는다. 빅테크에 속지 않는다. 그리고 심지어 팍스뉴스에 속지 않는다. 근데 팍스뉴스 진행자들은 제가 볼 때 트럼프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거기 뭐 해니티부터 해가지고 로라 잉그럼. 기본적으로 특히 이제 해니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해니티가 오히려 트럼프 더 친 트럼프 인물이고 어, 터커 카울슨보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솔직히 그래요. 해니티가 터커 카울슨보다 더 특종, 중요한 특종을 많이 터뜨린 건 사실이에요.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폭로, 가장 앞장서서 폭로한 게 바로 해니티입니다. 션 해니티. 전 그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퓰리처상 열 번 받을 자격이 있다고 봐요. 션 해니티. 진정한 언론인이죠. 자, 그리고 바이든 정부가 대만을 확실하게 어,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공화당, 이건 민주당 양쪽이죠. 예, 중국 상대로. 어, 둘 다 본격적으로 공화당, 민주당이 합심해서 어, 중국에 대항해야 된다. 이렇게 어, 나서고 있습니다. 오억 불치 무기를 대만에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은 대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뭐 우크라이나도 그렇지만 우크라이나 무조건 지켜주겠다. 뭐 그거 아닙니까? 지금 바이든 정부는 최소한. 중국 상대로도 마찬가지죠. 예, 대만 건들면 우리 절대로 가만히 안 있겠다. 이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중국한테. 세상이 지금 여러분께서 뭐 잘 아시겠지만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 장악하든 미국이 세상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께서 아마 잘 아실 거예요. 뭐 위안화를 지금 달러가 위협, 위협하고 있다는, 위안화로 중국이 달러를 위협하고 있다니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전 세계 그 어떤 국가도 미국 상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미국이 이렇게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중국이 이렇게 함부로 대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일단 돈, 머니에서 미국한테 안 돼요. 중국이. 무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캘리포니아가 노예제도로, 노예제도로 희생됐던 그런 흑인들, 흑인들 후손들, 후손들도 피해자, 피해자들이다 해가지고 배상금을 주겠다고 이렇게 선언했는데 보십시오. Reparations for black residents would cost California eight hundred billion dollars, say economists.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천억 불, 팔천억 불이 들어갈 것이다. 이거는 캘리포니아 주 예산의 이 점 오 배, 연주 예산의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금액이다. 저는 이거 배상하는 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주가 거덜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오히려 이렇게 그 흑인 노예 후손들한테 돈을 주는 것보다는 제대로 된 교육 환경을 마련하는 건 어떤가 싶어요. 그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지금 흑인 커뮤니티 가정이 많이 붕괴된 상태 아닙니까? 현재 출산되는 아이들의 부모가 그러니까 부, 부모이긴 하지만 결혼하지 않은 커플들이에요. 팔십 퍼센트가 지금 흑인 커뮤니티. 뭐 미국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 태어나고 있는 그 신생아들의 부모 중 결혼하지 않은 상태가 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 혼외 자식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미국인 사십 퍼센트가 지금 혼외 자식. 그리고 흑인 커뮤니티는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 수치가. 이걸 준다고 그 문제가 해결될까요? 자, 그리고 무법지대로 전락한 샌프란시스코, 북가주, 뭐 오클랜드도 마찬가지고 북가주가 지금 완전 무법지대예요. 뭐 여기저기 좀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마약 좀비들, 메삼페타민, 그리고 펜타닐 복용해서 좀비처럼 여기저기 거리를 장악하고 있는데 홀푸드, 홀푸드가 샌프란시스코 지점 문 닫는다고 합니다. 치안 문제로 인해서. 자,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정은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만 논하는 시간입니다. Not about left or right, all about right or wrong. 감사합니다.